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정이에요. 저는 나 홀로 한강 피크닉에 왔어요. 여기는 뚝섬유원지.
사실 여기 커플들도 많고 가족들도 많지만 전 혼자 왔지만
외롭지 않아요. <laughs> 여러분, 오늘 저의 피크닉 키워드는 사진 그리고 저칼로리 치맥입니다. 제가 모델이다 보니까 몸매 관리와 사진에 매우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준비해봤습니다. 다 같이 go go! 짜잔!
이 피크닉 세트는 카페 에이룸에서 렌트했고요. 다섯 시간에 이만 오천 원에 빌렸습니다. 생각보다 싸죠?
따로 우드 테이블 주셨고요.
그다음 라틴 바구니, 예쁜 꽃, 피크닉 매트, 접시, 컵받침, 예쁘다, 포크 나이프.
딱 보기만 해도 엄청 예쁘게 구성돼 있지 않나요? 짜잔! 완성되었습니다! 더워 보인다고요? 사실 진짜 너무 더운데 여러분, 이렇게 햇빛이 쨍해야지 사진이 예쁘게 나오는 거 다들 알죠? 알죠? 일단 제가 예쁘게 치킨을 세팅했으니까 먼저 셀카도 찍고 치킨 사진도 좀 찍어볼게요. 아, 진짜 맛있겠다. 어, 사진을 다 찍어봤으니까 이제 제가 치킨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아, 안 돼, 안 돼. 나 이제 유튜버지? 그럼 제가 먼저 오늘 가져온 이 맛있는 치킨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치킨은 두리아 치킨이고요. 이거는 저칼로리 치킨으로 엄청 유명한 치킨이래요. 기름을 쓰지 않고 구워서 다른 치킨들보다 훨씬 기름기가 적대요. 제가 사실 이걸 제가 다 먹을 건 아니고 여러분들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거 다 준비했어요. 그리고 제가 하나 더 준비했는데요. 이건 저칼로리 맥주 카스 라이트예요. 짠! 완전 맛있는데요? 저칼로리 맥주라고 해서 맛이 좀 다를 줄 알았는데 맛은 똑같이 맛있어요. 그럼 제가 이제 치킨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먹어볼 치킨은 달콤 하니 치킨입니다. <laughs> 이름이 엄청 귀엽네요. 일단 이건 순살이에요.
오! 진짜 맛있는데요? 사과랑 소스가 파인애플 섞인 맛이 나고요. 교촌 허니콤보랑 약간 맛이 비슷한데 저는 달콤 하니 치킨이 좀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약간 애기 입맛인 사람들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제 조카 사주면 엄청 좋아할 것 같은데요? 그냥 파리들이 자꾸 날라와. 완전 맛있어. 진짜 맛있어. 부드러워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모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양념치킨을 한번 먹어볼게요. 양념치킨을 대하는 자세는 공손해야 해. 치킨은 다리지. 음, 완전 맛있어. 약간 색깔이 빨개서 좀 매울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맵고 너무너무 달달해요. 그리고 닭강정 소스 맛이 나서 약간 고소하기도 하고 그냥 취향 저격이야. 여러분, 세 번째로는 맵쫄 치킨을 사왔어요. 이거야. 짜잔! 이거 맵쫄 치킨인데 이름이 너무 특이해요. 사실 맵쫄이라고 해서 아, 맵고 쫄깃한 건가? 무슨, 무슨 의미지? 이렇게 생각하다가 이름이 일단 특이해서 이걸 제일 먼저 샀어요. 여기 안에 약간 이게 고추인가? 매울 것 같은데? 이거 먹어볼게요. 음, 맛있어. <laughs> 진짜 맛있어. 존맛탱이다 이거. 진짜 처음에 약간 갈비맛 같은 단맛이 나요. 갈비맛 같은 단맛이 나다가 혀가 매운맛이 막 들어와요. 막 갑자기. 끝맛이 아 뭐야. 그 중독성 있는 맛. 계속 먹고 싶은 맛 있죠? 이거 약간 술안주로도 최고일 것 같아요 진짜. 저 사실 위가 작아서 치킨 한 마리도 다 못 먹어요. <laughs> 네 번째 치킨은 마늘 깐풍 바베큐예요. 약간 이름부터 맛있는 스멜이 나지 않나요? 여기 안에 떡도 들어있어, 떡. 손으로 먹는 게 예의기 때문에. 소스에서부터 마늘이 되게 많이 들어있어. 마늘 향이 풀풀 올라와. 맛있다. 이름이 깐풍이어서 그런지 중국적인 매운맛이 나는 것 같아요. 근데 좀 매워요. 향신료, 향신료 매운맛도 올라와요. 여기가 중국이 된 것 같은 느낌? 여기가 중국이 된 것 같은 느낌? 저는 다 맛있지만 이거 제 원픽이에요. 이거 진짜 추천입니다. 다섯 번째 치킨은 땡초 바베큐예요. 진짜 맛있어 보이지? 이건 약간 이렇게 보여주고 싶어. 너무 비주얼이 너무 맛있어 보여. 근데 이게 엄청 맵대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생각보다 안 매운데요? 아, 매워. 약간 치킨이 발전하는 느낌이야, 여기. 한 단계 갈수록. 아.
치킨집들마다 되게 매운 메뉴가 한 가지씩 있잖아요. 이거는 캡사이신 넣은 그런 약간 화학적인 매운맛이 아니라 그냥 진짜 기분 좋게 매운맛. 그러니까 스트레스 풀리는 느낌? 이건 진짜 그 대신 매운 거 잘 먹는 분들한테 진짜 추천이에요. 완전 맛있어. 아, 매워. 여러분, 오늘 저와 한강 피크닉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예쁜 피크닉 세트도 체험해보고, 그다음 저칼로리 맥주 카스라이트도 마셔보고, 무엇보다 오늘 진짜 맛있었던 두리아치킨 오 종 세트까지 부셨습니다. 여러분도 두리아치킨 한번 먹어보시고 맛있으면 저한테 꼭 얘기해주세요. 유정이었습니다. 안녕!